하이원에서 전기차 충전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이원은 완속 충전기 스물두 대와 급속 충전기 여섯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운틴 콘도 C동입니다. 먼저 전기차 충전구역을 찾아 주차합니다. 다른 차들을 위해 지정칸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충전기 브랜드는 에버온과 해피차저입니다. 사전에 해당 브랜드에 가입하여 회원카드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카드를 기계에 인식시킵니다. 터치라는 글자가 뜨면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시작 버튼의 등이 깜빡거리면 케이블을 차량에 연결합니다. 케이블을 연결하여 차량의 녹색 등이 켜지면 충전이 시작됩니다. 충전이 완료되면 케이블을 뽑아 충전 거치대에 돌려놓습니다. 연비도 높이고 자연도 살리는 전기차 충전, 하이원에서 경험해보세요.